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 조교 전문가 강백호입니다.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에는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면서 자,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새벽 조교 전문가 강백호는 2020년도에도 한번 최대한 환수율을 높이는 예상을 모토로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을 시작하는 1월 4일 토요경마입니다. 지난주에는 과천경마장 휴장으로 인해서 한 주 좀 틈이 생겼는데요. 뭐 오래전부터 2주 전부터 새벽 훈련을 한 마필들이 주로 훈련을 충실히 했고, 또 이번 주 토요경마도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총 13개 경주에서 몇 개 경주에는 배당이 나올 수 있는 접전 경주가 펼쳐가 되어 있는데요. 자, 강백호가 토요경마 현장 승부처로는 2경주, 5경주, 거기에 8경주, 11, 13, 2, 5, 8, 11, 13 이렇게 총 5개 경주를 멋진 적중으로 한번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을 시작하는 1월 4일 토요경마. 자, 강백호가 새벽 훈련 시 걸음이 좋았던 마필들 위주로 풀어가는 만큼 잘 참고하셨다가 대박 나시는 토요경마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강백호가 준비한 토요경마 1경주 시작합니다. 자, 토요경마 1경주 국산 6등급 경주 총 12마리가 출전한 가운데 현장에서 4번 다행이다, 7번 왕인행차, 외곽에 12번 마이멤버까지 인기를 나눠 가집니다. 자, 하지만 아직은 실전 경험에서 힘이 좀 덜 찬 마필들, 비록 3세 마필들이지만은 올해 한 해가 넘어왔기 때문에 3세 마필이지 실질적으로는 2세 마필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가운데 4번 다행이다.
이번에는 약간의 공백을 좀 갖고 나왔습니다. 또 이 마필은 빅투아르 기수가 훈련을 담당을 했는데 뭐 율솔이라는 마필과 병합훈련 시 걸음은 직전 입상 정도의 걸음. 하지만 직전에 불량주로에서 뛴 걸음이라 조금은 불안 요소는 있지만 안고 갑니다. 자, 7번 왕인행차가 직전 데뷔전보다 훈련 상태가 상당히 좋았고요. 이 마필은 겁이 많고 밖으로 기대려는 악벽기가 있습니다. 자, 이 마필은 약간의 후두염 병력도 있었던 마필. 자, 이번 경주 안토니오가 마무리 조교를 하면서 의지를 보이고 있고요. 자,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은 12번 마이 멤버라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직전 데뷔전에서 박태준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그때 힘이 좀 덜 차면서 전 구간을 안으로 좀 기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보조주로에서 조교보가 관리사가 강하게 훈련을 하면서 의지를 보였고, 자, 초반에 발빠른 마필들이 7번, 12번 정도, 거기에 뭐 4번 정도가 앞선 나가는 마필들인데, 자, 강백호가 좀 공격적인 마필을 하나 설명을 드립니다. 바로 2번 안양 호랑이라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포위평 마필인데요. 직전 데뷔전에서 중후미권 전개 속에 최원준 기수가 바닥을 때려놓은 마필입니다. 이번에 이동진 기수가 훈련을 담당을 했는데 아주 뭐 확 걸음이 좋아진 건 아니고요. 오히려 직전보다는 걸음이 좀 더 힘이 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번 경주는 인기권에 밀려 있기도 하고 이번에 이동진 기수가 훈련을 하면서 가자플레인이라는 마필까지도 병합훈련을 했는데, 자, 발주만 잘 나온다라면 직전 경주의 마지막 라스트 탄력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어차피 이번 경주는 인기마의 전력 차이가 크지 않는 만큼 1경주부터 좀 공격적으로 가보자. 배당권 쪽으로. 자, 주력 마권 2번 안양 호랑이. 이름도 멋지죠? 뭐 안양 시리즈 마필 중에 하나인데, 자, 2번을 놓고 12번의 원장 마권입니다. 자, 2번 놓고 7번과 4번까지 때려보자. 자, 2번 안양 호랑이 발주만 잘 된다라면 인코스에서 한번 멋진 걸음을 뽑아낼 수 있는 만큼 강백호는 2번을 놓고 12번, 7번, 4번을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토요경마 2경주, 좀 전반부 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현장에서 10번 럭셔리 캡틴이라는 마필이 워낙 또 훈련 상태도 좋고 부담 중량은 좀 늘어났지만 수요일부터 박으론 기수가 조교를 했는데, 이 박으론 기수가 2019년도에는 좀 전반기에 좀 이렇게 맹장수술 같은 거를 해가지고 좀 제대로 말머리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중경급 기수죠. 문세영 기수보다는 나이가 많고 기수 차이로도 박으론 기수. 이 박으론 기수가 기수하기 전에 옛날에 태권도 선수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당히 날렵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좀 요번에는 뭐 직전 정도의 편성보다는 뭐 워낙 편성이 약하죠. 10번을 놓고 때립니다.
훈련 상태 좋고 박으른 기수가 직조를 하면서 의지를 보인 10번을 놓고 때리는데 현장에서 팔리는 마필들이 좀 불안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기만 하나 시원하게 걷어내고 때린다라면 충분히 환수율은 나올 수 있고 또 후반부에 배팅 자금을 마련해 볼 수 있다. 자, 다른 놈은 몰라도 10번 럭셔리 캡틴을 놓고 한번 막권 사먹기 좋은 쪽으로 때리는 만큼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경주 1300m 경주입니다. 현장에서는 2번 백산 썬더와 1번 럭키 석포. 자, 외곽의 11번 와일드 우주까지 인기를 나눠 가지는 경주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또 박으른 기수 1번 럭키 석포입니다. 이 마필을 제가 월요일날 새벽 조교 방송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한센자 마필이고, 이 마필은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선행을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데뷔 전에 1300m라는 것이 조금 마음에 걸리는데 새벽 훈련도 괜찮고 좀 뭐 어차피 2번 백산 썬더도 3세 암말이지만은 어차피 2세 마필들이거든요. 자, 왜냐하면 2번 백산 썬더가 직전에 잘 뛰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훈련 강도를 전혀 높이지를 못했고 직전에는 좀 훈련 강도를 좀 세게 했었는데 뭐 큰 질병은 없지만 이번 경주는 1번 럭키 석포. 자, 문짝이 열리자마자 눈썹이 휘날리도록 박으룬이가 앞장을 깔 겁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땐 분명히 선행을 갈 겁니다. 가면 한 바퀴 잡아 돌린다. 자, 2번 백산 썬더가 일단 기본 마권이 되겠고, 자, 외곽의 11번 와일드 우주 역시도 김동수 기수가 지난주부터 휴장 기간 동안 상당히 공을 많이 들여나왔고요. 자, 거리적인 강점이 있는 5번 톱시드. 자, 이 마필도 일단 라스트 탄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따라오는 전개 속에서 자, 5번 톱시드까지 때린다면 충분히 1번, 2번 저배당인데 사실 2번 백산 썬더도 1300을 떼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자, 이번 경주는 1번 럭키 석포가 발전 기대치는 더 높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1번, 2번 거기에 1번을 놓고 5번, 11번 마필까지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로 갑니다. 자, 4경주 1300m 국산 5등급 암말 한정 경주입니다. 자, 현장에서는 8번 비루투스가 직전에 인코스에서 최적 전개 속에 입상을 했는데, 자, 상대적으로 부담 중량이 늘어났고 안토니오가 조교를 하면서 뭐 내주로 길게 타주면서 뭐 최근에 상승세의 걸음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9번 게이트는 파워 타워. 아, 이름도 좀 제대로 짓지. 직전에 외곽 11번이었죠. 그러면서 외선을 돌고 마지막 한 발이 좀 부족했는데 다만 거리적인 경험이 없다라는 것이 조금 마음에 걸릴 수 있지만 라스트 탄력이 좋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번 경주 자, 9번 파워 타워 요 마필도 안고 가셔야 되겠고요. 말은 좀 적지만은 라스트 탄력이 좋은 마필 5번 마시아입니다.
출전 마필들 중에서 마체는 제일 적은 뭐 390km, 400km 정도뿐이 나가지 않지만 사실 마체도 좀 짧고 목도 짧고 주폭도 좁습니다만도 직선주로의 날카로운 추입력만큼은 5번 마시아가 실전 경험이 풍부한 만큼 5번도 아낄 이유는 없는 마필이다. 자, 대가리는 있죠. 1번 싱그러운 타임입니다. 자, 이 마필이 5등급 시절에 잘 뛸 것으로 보여졌는데 상당 기간을 좀 뭐라 그럴까요? 중거리 1700 같은 데를 뛰면서 약간의 걸음의 정체를 보였습니다. 직전 경주 하반식 기수가 출발 과정에서 안쪽에 빠른 마필도 있어서 자리를 못 잡고 따라가는 전개, 3, 4코너에서 안쪽에 말이 많으니까 외곽을 돌았습니다. 그러면서 직선주로 350m 지점에서, 이거 월요일날 방송에 다 말씀드린 건데, 자, 350m에서 다시 한번 앞선 마필의 방해를 받으면서 틀고 올라왔는데 한 발 부족했죠. 이번엔 게이트 어디입니까? 1번입니다. 초반 발빠른 마필 누굽니까? 8번, 9번, 뭐 외곽 12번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인코스 출발과 함께 바로 치고 나온다면 그냥 놓고 때려라. 자, 18 주력 원틀이고요. 자, 9번과 마지막 추입력 좋은 5번까지 때리면 먹을 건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자, 최종 마권 전략 18 주력입니다. 거기 1 놓고 9번과 5번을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서울 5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사실 배당을 노리는 경주입니다. 토요경마에서 제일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국산 6등급의 그 어느 놈 하나 한번 보십시오. 뛴 거, 최근에 뛴 걸음 보십시오. 믿을 놈 있습니까? 이런 경주에 훈련으로 간다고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또 전개로 앞에 간다면 무조건 버틴다. 아닙니다. 자, 이번에는 그동안 계속 인기를 모으다가 맨날 실전에서 풀빵 같은 마필이 있습니다. 자, 그거를 놓고 때리는데 어차피 이번 경주는 배당을 노리고 때리기 때문에 현장에서 제가 좀 구멍수를 조금 넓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배당까지 노리는 경주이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6번 퍼스트 썬더, 8번 그린 파크. 어차피 이 두 마리 마필이 1700에서 55초대입니다. 거의 걸어오는 수준이죠. 그렇다면 비록 거리적인 경험은 없지만 분명 늘어난 거리가 유리한 마필들이 다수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5경주 고배당으로 때리는 만큼 함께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 현장 승부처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6경주 1700m고요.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의 게이트 외곽에서도 멋진 걸음을 보였던 금화 슈프림. 그때 백색 광추를 넣고 때렸으면 무조건 맞추는 건데 제가 그때 다른 마필을 그 킹스 캐리지를 놓고 때리는 바람에 11번을 놓고 때리는 바람에 완전 개망신을 당했는데, 자, 이번 경주는 뭐 6번 게이트는 금화 슈프림은 이현종 기수가 월요일 날 아주 강하게 놔주면서 걸음을 늘렸고 57kg 부담 중량이라도 뭐 워낙 뭐 5등급에 이렇다 할 강자가 없기 때문에 6번은 인정을 하자.
자, 여기에서 4번 탑뮤직이라는 마필도 부담 중량은 상대적으로 좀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라스트 탄력을 갖추고 있는 마필이고요. 안쪽 게이트 1번 싱싱장수도 실전 기복을 좀 보여주는 마필이긴 합니다만도 이 마필 역시도 라스트 탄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입니다. 자, 그래서 오히려 최근에 1300m에서 아쉬움을 남겨주고 있지만은 오히려 늘어난 거리에서 외산 4등급 월드캡틴이라는 마필과 병합훈련 시 걸음은 직전보다는 좀 더 좋아진 모습. 자, 1번 싱싱장수. 자, 여기 2번 만세라는 마필이 있는데 이게 직전 경주 승급전이었거든요. 그때 현장에서 이빨 팔렸습니다. 바람 이빨이 불었고. 그런데 제철이가 외곽에서 나는 앞에 갈 줄 알았는데 뒤에서 광 팔고 자빠지더라고요. 송재철이가 이번 주에 기승 정지죠. 자, 요번에 안토니오 기수가 지난주부터 훈련을 하는데 뭐 싹수 있는 걸음을 보이면서 일단 게이트 이점이 좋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6번 금화스프림보다도 앞선 전개에 나가서 버티기를 시도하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자, 최종 마권 전략은 6번을 중심으로 일단 1번, 2번, 4번 이렇게 세 마리만 압축을 합니다. 11번 킹스캐리지는 뭐 두 번 다 당해봐가지고 저는 뭐 이 마필은 덩치만 좋아서 뭐 일단 뒤로 돌려놓고, 자, 6번 놓고 1번, 2번, 4번. 깜빡이는 6번, 4번일 겁니다. 그런데 두 마리가 레이팅이 34, 35입니다. 하나는 2착 승군, 하나는 3착 승군. 서로 대가리 깔려고 하면은 뭐 두 마리가 다 들어올 수 있는데, 자, 그래도 일단은 주력 마권은 6번 놓고 1번, 2번, 4번을 똑같이 균등 배팅으로 한번 가는 것도 좋지 않느냐. 자, 6번, 4번 들어오면 좀 적게 먹고 6번, 1번 같은 거 들어오면 뭐 6번, 2번 이런 건 또 배당이 짭짤하기 때문에 요 두 마리 마필, 세 마리 마필 균등 배팅으로 추천드리면서 다음 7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7경주 1700m입니다. 이번 경주는 4번 멋진 금성이라는 마필과 6번 흥행질주, 7번 천지애가. 자, 나머지 마필들은 뭐 11번, 1번 이런 것도 있는데, 자, 여기서 훈련 상태가 사실 제일 좋은 마필은, 좀 마권 사고 싶은 마필은 바로 6번 흥행질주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왔을 것 같습니다. 이거 거리가 1700으로 늘었다 하더라도 이 마필이 그 흥짱이라는 외산 4등급 마필과 병합훈련을 하는데 상당히 걸음이 직전보다 부쩍 좋아졌다. 그렇다면 오히려 거리가 늘었다 하더라도 앞장 뒷장 모두, 자, 그냥 6번 놓고 때리십시오. 4번 멋진 금성 직전 경주에 제가 때려봤습니다. 승급전에 마체가 얇습니다. 430km뿐이 나가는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전개는 4번, 5번이 일단 선행을 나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직전에 한번 거리를 적응한 만큼 버티기는 충분히 가능한 4번 멋진 금성, 요번에 덕현이가 자, 훈련까지 하고 나오고 있고요.
자, 7번 천지애가가 문제의 마필이죠. 부담 중량이 55kg. 그렇게 하정훈이가 나올 때마다 인기마. 그런데 직전 경주에는 동수가 타고 널널하게 우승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부담 중량이 발목을 잡을 수 있고 초반 발이 느리지만 직전 경주 후미에서 날라오는 라스트 탄력은 충분히 한번 해볼 수 있는 마필 7번. 자, 9번 썬파인팅도 자, 직전 경주에 최선을 다했는데 사실 늘어난 거리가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는 없는 마필입니다. 자, 9번 썬파인팅도 인기권 마필 6번, 4번이 자력으로 부러지지 않는 한 자력 승부는 좀 어렵지 않느냐. 자, 하지만 거리적인 경험은 없지만 초반부터 적극 공세를 펼칠 9번 썬파이팅까지 한번 노려보자. 자, 일단 원틀 마권 6번, 4번입니다. 6번, 4번 한번 시원하게 때려보시고, 자, 저는 뭐 쌍승시까지 한번 노려봐도 괜찮지 않겠느냐. 자, 6번을 놓고 4번의 원짝 마권, 거기에 7번, 9번까지 추천드리면서 다음 8경주로 갑니다. 자, 8경주 강백호가 준비한 현장 승부처입니다. 현장에서 1번 이스트반 올 대가리 팔리고 9번 DK 퍼미로 후차권에 팔립니다. 자, 그런데 강백호가 1번, 9번의 마권을 때리기 위해서 현장 승부처를 할까요? 천만에 만만의 콩떡입니다. 왜? 1번 이스트반은 부담 중량이 무려 56kg까지 늘어났습니다. 당연히 1번, 11번 두 마리가 양동작전을 구사할 마필이고 1번은 선행을 나가는 마필이고 11번은 장산머스터 직전 경주 출발 과정에서 11번 마필한테 방해를 받으면서 외삭기를 하고 라스트 탄력. 그렇다고 1000m가 끝까지 좋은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배당을 한번 노려봅니다. 아주 큰 배당은 아니겠죠. 사실 이스트반을 노려야 되지만은 이 마필은 순발력에 비해서 뒷걸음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 더군다나 부담 중량 4kg, 거기에 등짝도 2억 기수, 선행말을 잘 타는 기수, 거기에 깜빡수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백호가 현장에서 한번 넉넉한 배당을 한번 노려서 자, 8경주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하겠습니다. 자, 9경주 1300m. 자, 이번 경주는 혼합 4등급의 경주. 자, 이번 경주는 뭐 5번 다이나믹 커밍 같은 경우는 와야 되지 않을까요? 직전 13번 게이트에서 과천시장배 대상 경주. 좀 이상하게 말머리를 하더라고요. 앞에도 못 가고. 자, 이번 경주는 뭐 발빠른 8번 레벨탑이라든지 2번 월드캡틴이 있지만은 안토니오 기수가 이번 주, 지난주부터 공을 들였기 때문에 자, 5번 다이나믹 커밍은 일단 앞선 전개로 나간다면 충분히 자, 5번을 놓고 자, 화이팅 랭퍼 말씀드렸죠. 월요일날 새벽 조교 때. 다만 부담 중량이 좀 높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도 곱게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라스트 탄력을 자, 끌어낸다면 1번 화이팅 랭퍼 종반 탄력이 좋고요. 아, 여기서 문제의 마필 있죠. 데뷔 때부터 노리는 마필 바로 12번 에코빌이라는 마필입니다.
이게 분명히 뛸 말인데 왜 못 뛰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라스트 탄력이 좋은데, 자, 직전에는 1200m 빅투아르가 타고 시종 뒤에서 늦발하고 올라오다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1300에 오히려 이 마필은 최근 들어서 인코스보다는 외곽이 낫다라고 보시면 어차피 모래에 민감하기도 하고 발주도 느리기 때문에 그냥 빅투아르가 아무 생각 없이 외곽에서 따라가다 앞선이 무너지기를 딱 기다렸다가 라스트 200에서 한번 멋진 추입력을 끌어낸다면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됩니다. 요번에 빅투아르가 조교를 했고, 자, 12번 에코빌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고, 조금 인기도에 밀린 마필인데요. 이번 경주는 그 10번 문학 리워드라는 마필입니다. 이 그 이혁 기수가 조교를 했는데 진의 아버지 말 1번 화이팅 랭퍼가 가면 어떤 승부를 던질지가 관건인데, 일단 전개상으로는 10번 문학 리워드는 앞선에 나가는 마필이고, 그리고 또 1300m에서도 거리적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 10번 문학 리워드까지. 자, 7번 글로벌 보스는 왜 설명을 안 하냐고요? 부담 중량도 늘었고 직전보다는 훈련 강도가 좀 약해졌습니다. 월드 캡틴 역시도 거리가 1300m로 늘어나서 결코 좋다라고 보지는 않거든요. 자, 그래서 강백호는 5번, 1번은 일단 기본 마권에 5 놓고 12번, 10번 요렇게 후공 마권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로 갑니다. 자, 10경주 1300 국산 4등급 경주. 자, 인기마 접전 4번 컴플리트 캡틴. 순발력은 좋죠. 출전 마필들 중에서 단독 선행까지도 나가는데 과연 1300을 승급전에 상대가 강해졌는데 이 마필이 10월 26일 날 선행을 나가서 1300m에서 끝걸음에 여력이 없었습니다. 뭐 아직은 성장 단계에 있는 마필이니까 뺄 수는 없는 마필이고, 자, 여기 6번 이그라이 역시도 직전에 선입 이후에 마지막 300m에서 선두권까지 앞서 나왔는데 이번에도 뭐 따라가는 전개 속에 최선을 다해볼 마필이고, 자, 10번 위너스프릿은 발은 빠르지만 뒷심이 좀 부족한 마필이 되겠고, 자, 오히려 3번 블루파이어가 이거 직전에 제가 57kg짜리 놓고 그 세게 노렸다가 개망신 당한 건데 이 마필은 경주 중에 말이 끕니다. 막 그냥 앞에 가면은 말이 뛰려고 끌리기 때문에 그 제어를 잘해야 되는데 이현준 기수가 1300m에서 10월 13일 날 참고 타면서 입상을 시켰거든요. 이 마필이 유승환 기수가 김동수 기수 여러 기수가 탔었는데 요번에 다시 한번 현종이가 조교를 하면서 지난주에 이 25조는 조교로 잡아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빨간 제킹을 하다가 또 월요일 날은 조교도 안 하고. 자, 3번 플로파이어까지. 자, 놓고 때리는 마필 8번 스트 라이드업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저는 직전 경주에 다비드가 기승을 했을 때 우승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다비드가 아, 정말 말 못하더라고요. 그냥 서두를 줄만 알았지. 자, 이번 경주 범연이 등짝으로 훈련을 했고 10번 위너스프릿과 두 마리 양동작전을 구사할 마필인데 8번 스트라이드업이 그렇게 발이 느린 마필은 아닙니다. 라스트 탄력도 갖추고 있고, 자, 이번에는 등짝을 보강한 8번 스트라이드업을 놓고, 자, 4번 컴플리트 캡틴, 거기에 6번 이글아이, 안쪽에 3번 블루파이어까지 때려보자. 11번 교룡득수, 말은 좋죠. 그런데 1300m 과연 통할 수 있을까요? 뭐 가능성은 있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다른 마필들을 좀 더 강하게 노리는 만큼 8 놓고 4번, 6번, 3번 이렇게 세 마리 마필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11경주 강백호가 준비한 현장 승부처입니다. 현장에서는 2번 우리, 9번 허시대보, 4번 서울의 별, 11번 액티몬까지 팔립니다. 자, 9번 허시대보가 승급전에 상대는 강해졌고 또한 이마필이 거리적인 1800m를 처음 뛰어본다는 겁니다. 자, 1700까지 뛰어봤기 때문에 코너 구간을 4번을 소화를 해본 마필이긴 한데 과연 상승세의 걸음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자, 이 마필은 일단은 초반보다는 라스트 탄력이 좋은데 사실 3등급 경주에서 이만큼 안 뛰어보고 2등급에 올라온 놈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9번만큼 뛰고 2등급에 올라왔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9번 허시대보를 뒤로 하고 현장에서 강백호가 때립니다. 자, 9번이 부러지는 순간은 배당까지 짭짤하게 안겨줄 수 있는 만큼, 자, 현장에서 강백호가 직전 경주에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 그 녀석을 놓고 새벽 훈련 시 칼을 갈고 나온 마필을 놓고 마권 3먹기 좋은 쪽으로 한번 마권을 압축해서 11경주 현장 승부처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경주 1400m 3등급 경주가 되겠고요. 이번 경주는 4번 플래티넘 유로가 최근에 가파른 상승세입니다. 복승률 100%고요. 아, 이 마필이 직전 경주 김용근 기수가 300승을 해놓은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 앞장, 뒷장, 양수겹장 모두 갖추고 있는 4번 플래티넘 유로 김용근 기수. 아, 이번 경주, 자, 용근이 그때 700승이네요. 나는 300승인 줄 알았더니 참 제가 잘못 알았네요. 자, 700승을 거머쥐었던 마필. 자, 4번은 인정을 하고, 자, 안쪽에 1번 원더풀 딕시가 뭐 훈련 상태도 상당히 좋고, 외산 2등급 액티몬이라는 마필과 병합훈련 시 걸음은 좋습니다. 자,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 5번 데디글로리 역시도 직전에 선행을 나갔는데 이번에는 선행을 쉽게 못 나간다라면 따라오는 전개여야 되는데 직전에 불량줄에서 워낙 잘 뛰긴 했지만은, 자, 오히려 저는 6번 레이징 엔젤이라는 마필이 전개 이점도 좋고 직전 경주에도 이혁 기수가 선입 전개를 펼쳤는데, 자, 이번에도 마음만 먹으면 앞선 전개까지 가능한 마필입니다. 이번에 또 훈련 상태까지도 이혁 기수가 라온칸이라는 마필과 병합훈련 시 상당히 앞서 나가는 탄력까지 보인다라면, 자, 6번 레이징 엔젤. 자, 일단은 4번을 놓고 1번, 5번, 6번 다 빨갱인가요? 어디다 힘을 줘야 되는데, 자, 힘을 줄 만한 데가 고만고만해서 조금 어차피 현장에서는 좀 덜 팔리는 마필은 5번, 6번이죠. 아, 4번, 6번? 뭐 4번, 6번을 한 방을 때리든 뭐 4번을 놓고, 자, 4번을 중심으로 1번, 5번, 6번 이렇게 세 마리인데 현장에서 환수율에 맞춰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겠고, 그렇다고 뭐 대도 않는 개똥말 갖다가 붙여가지고 배당 놀이라고 그렇게 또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뭐 4번을 인정을 하되 강축에 저배당 있다 없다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자, 4 놓고 1번, 5번, 6번에서 압축해 때리는 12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3경주 1200m 혼합 3등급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는 현장 끝장 승부처로 갑니다. 자, 놓고 때리는 마필을 설명드립니다. 1번 마크스토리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녀석이 말입니다. 체격은 크지 않은데 직전 경주 대가리를 놓고 때리는데 약간 늦발했습니다. 그때 약간 늦발기를 보이는데 중속을 발휘하면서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무려 57km를 달고 12초 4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부담 중에 2.5km 줄었습니다. 기록 단축을 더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요. 이번에 지난주 병합훈련까지 하면서 강하게 의지를 보여놨고 1번 게이트 2점 그냥 1번 놓고 때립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고만고만한 마필들이 팔립니다. 강축에 서로 인기를 끄는데 절대로 이번 경주 잘못하면 빨갱이 배당 안 들어옵니다. 왜? 나머지 마필들이 전력 차이가 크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승부 기수까지 기용을 한 마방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최종 마지막 13경주는 1번을 놓고 때리되 빨갱이 마권 불안한 인기마 두 마리 잘라내고 때릴 겁니다. 자, 현장에서 13경주 강백호가 마권 3억기 좋은 쪽으로 때리는 만큼 함께 하셔서 집에 돌아가시는 길 가벼운 발걸음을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4일 토요경마 강백호가 총 13개 경주에서 현장 승부처 5개를 공략을 하고 나머지 입상권 마필 자세히 훈련과 마필의 능력 전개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현장에서 한번 2020년도를 맞이한 첫 번째 토요경마인 만큼 최대한 집중력을 살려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강백호는 더 멋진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